아이고, <laughs> 너무 영광입니다.
십니다. <laughs> 예.
자, 네, 여러분들 반가우십니까? 네. 얼마 전에 한 설문조사에서 봄나들이를 함께 가고프신 친구, 네.
네. 네. 아, 예.
트로트계, 네, 가수님 누구냐고 물으니까, 네, 우리 은가은님이 일 위를 했다고 합니다.
예.
네. 그러면 왜, 왜 일 위를 했는지, 본인의 매력이 어디에 있는지 말씀 한번 해주시겠습니까?
예. 그거 말고도 많아요. 낚시 같이 가고 싶은, 뭐, 뭐 하고 싶은, 또 엄청 많이 일 위를 해가지고, 제가 덕분에 그것 때문에 또 방송 녹화를 하고 왔어요.
<laughs> 또, 네네.
그거를 일 위 하면은 뭐 가는 뭐, 뭐가 있더라고요.
이야. 아, 그래요?
근데 뭐 매력이라기보다는 그냥 예쁘고 착하고 털털하고 몸매 좋고 노래 잘하고 뭐, 뭐 등등이 있겠지만, 우리 팬분들이 또 그 투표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.
네네.
밤새서 시간 뺏어가면서 그거를 투표를 다 해주셔서 제가 일 등을 할 수 있는 거라서 영광은 우리 더러버에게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야. 네. 최고입니다, 최고. 네.
<laughs> 예.
여러분, 우리 가은